사월 십삼일 화요일. 내 아들, 내 장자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모세는 장인 이드로에게 작별을 고하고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갑니다. 그의 손에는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왕 앞에서 모든 이적을 행하라고 하시며 바로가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보내지 않으니 하나님이 바로의 장자를 죽이실 것을 선언하게 하십니다. 본문 해설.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소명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길을 여십니다. 소명을 받아들인 모세는 애굽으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그는 장인에게 작별 인사를 하면서 내 형제들에게 돌아가겠다고 합니다.
사십 년 전에는 자신의 능력으로 자기 형제들을 구원하려다가 도망자 신세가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아들이고 형제들을 구원할 능력을 갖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애굽으로 가는 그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 사실로 격려하십니다. 첫째, 그의 목숨을 노리던 자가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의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려주십니다. 소명을 받아들이자 평범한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됩니다. 하나님 뜻을 따르면 보잘것없는 지팡이 같은 우리도 하나님의 지팡이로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소명을 받아들인 모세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신 애굽 상황은 어떠했나요? 내가 소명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난관은 무엇이었나요? 거듭 보장하시는 구원 계획. 소명에 순종하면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분의 구원 계획과 더불어 확신에 대한 보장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아들, 내 장자라고 칭하십니다. 성경에서 아들과 장자는 가장 본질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의 구원은 확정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확정된 결말에도 약간의 굴곡이 있습니다. 바로는 이적들을 보고도 자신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말씀해 주셨듯 하나님은 그의 저항을 통해 단순한 탈출 이상의 더 큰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명에 충성하는 사람은 어떤 난관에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아들, 내 장자라는 말에 담긴 하나님 마음은 어떠한가요? 믿음의 길에서 겪는 약간의 굴곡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감당하더라도 온갖 난관과 반대에 부딪힐 수 있음을 인정하며 두려움 없이 충성하게 하소서. 이미 계획하신 대로 완벽하게 성취하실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보잘것없는 인생이지만 주님이 주신 소명을 담대히 붙잡고 세상을 향해 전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